아 진짜 열받아. 임산부라서 화를 내는 것도 좀 그런데 정말 열이 너무나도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그나저나 저 염색했어요. 괜찮죠? 머리가 여기까지 다 시커맸어가지고 그냥 한번 싹 덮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긴 머리로 평생 완전 블랙으로 살아본 적이 없는데 이 정도 긴 머리면 항상 브라운이었거든요. 되게 신선하기도 하네요. 뭔가 어색하면서도. 아무튼 제가 지금 굉장히 지속적으로 몇 달간 속을 썩이고 괴로워하던 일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에서 뭐 신고를 받아서 뭐 차단을 했니 뭐니 이런 걸로 인해서 제 영상이 여러 개가 차단을 당한 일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지금 다 막고 있고 법적으로 사실 아무 문제가 없는 영상들임에도 불구하고 올리브영에서도 똑같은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사실 멀쩡한 애들이거든요. 이번에 제가 마켓을 한다고 또 제목에 써놨잖아요. 제품이 호응도 좋았던 만큼 사 차 공구를 준비를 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말하지 못했던 이와 관련된 열받는 포인트들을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세상엔 여러분 정말 많은 트러블 패치들이 있고요. 또 그걸 소개하는 정말 많은 유튜브 컨텐츠들이 있어요. 제 채널을 통해서 여지껏 제대로 유튜브에서 광고 한번 된 적 없었던 제품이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가 됐고 조회수도 잘 나왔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제가 일주일 동안 사용을 하면서 보여드렸던 before after 리뷰도 있었고 대왕 화농성 트러블들 있잖아요. 안에서부터 화산 폭발하듯이 생겨먹은 그런 모양의 농이 막 꽉 차가지고 여기 끝에 이렇게 다 허옇게 막 엄청 크게 아무튼 그렇게 나는 트러블들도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면 최대 많이 진정이 됐었던 영상을 풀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저한테 메일이 옵니다. 꽁지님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님의 콘텐츠와 관련해 정부 기관으로부터 법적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검토 결과 다음 콘텐츠를 아래에 나열된 국가의 유튜브 사이트에서 시청할 수 없도록 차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그 스튜디오로 달려가 봤어요. 관리 페이지 해당 영상에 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가 다 표시가 되는 세부 정보 표시하는 데가 있어요. 제한사항, 뭐 저작권 문제 뭐 이런 걸로 시청이 불가하게끔 아니면 조회수로 수익이 안 나오게끔 이런 표시가 되는 게 하나도 없이 그냥 공개 처, 처리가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만 차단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못 보는 거야. 아니 뭐 아이피 주소가 외국으로 되어 있으면 보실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무슨 의미냐고. 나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만든 영상인데. 네, 그렇게 해서 차단당한 영상이 지금 총 세 개나 됩니다. 영상을 지금 혼자 제작을 하고 있는데 세 개를 만들려면 그것도 하나에 막 십오 분짜리, 십팔 분짜리 영상을 세 개를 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그리고 그게 다 반응도 좋았고 조회수도 괜찮았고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차단을 당했을 때는 이의 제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 이의 제기를 하는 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자기 영상에 문제가 없는 이유 이런 걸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자료를 첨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도 없었고 그냥 무조건 그냥 글로 쓰는 거예요. 그냥 그 논술 쓰듯이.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정확히 어떤 포인트로 내가 신고가 됐는지를 모르잖아요. 어떤 이유로 신고가 됐고 차단이 됐는지가 안 쓰여 있어요. 메일에는 오로지 정부 요청으로 인한 차단라고밖에 안 돼 있거든요. 저한테 이유를 하나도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이의제기를 하라고 하니까 법적 신고가 들어올 수 있는 옵션들 막 이런 거 도움말로 다 찾아가지고 그 옵션들에 해당되지 않는다를 진짜 많이 설명을 했어요. 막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이유를 다 들어가면서 이유를 말해주지 않으니 내가 이유를 찾아서 일단은 얘기를 해보겠다 이러면서 이, 이의제기 설명칸에 엄청 길게 썼어요. 일 번 뭐 저작권 문제가 없음, 뭐 이 번 뭐 용어에서도 문제가 없었음, 삼 번 뭐라 그러지? 혐오를 조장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없었다 뭐 이러면서 쫙 다 썼고, 그리고 증거가 필요하시면 연락을 달라, 첨부할 수 있는 자료를 더 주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연락이 안 와요. 답이 없어요. 와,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이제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도 한 거기 때문에 브랜드도 어느 정도 타격이 있는 거고, 저는 고통 속에서 나온 영상들을 <laughs> 이게 차단이 나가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지. 내 노력들이 다 어디로 가는 것인가. 그래서 이거 고민을 한 결과 원래 이런 걸 재업로드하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감안을 해서 의약 외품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문제의 소지가 될 만한 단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예민해요. 그쪽은 특히나 뷰티의 의약 외품 막 이런 거는 여드름이라고 말 안 하고 트러블이라고 말해야 되고, 뭐 효과가 있다라고 말하지 말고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막 아무튼 이렇게 다 풀어서 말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약간 뭉뚱그려서, 왜냐면 서로 제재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거를 다 감안을 해서 용어나 뭐 조심해야 되는 장면 같은 거 전부 다 삭제하고 말 바꾸고 해가지고 해당 영상을 바꿔서 수정해서 재업로드를 했어요. 이번에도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보통 다시 재업로드하면 조회수가 좋게 다시 올라가는 가능성이 별로 없거든요. 되게 계속 잘 올라가는 거예요. 두 번 올렸는데도 와, 이거 정말 포텐셜이 좋았던 영상이구나, 꽤 잘 만든 영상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반응이 좀 좋자마자 또 차단당함. 두 번째 차단. 차단 메일이 오자마자 이의제기 창으로 달려가가지고, 아니 법적 신고를 당한 건 알겠는데 왜 신고를 했는지, 이 영상이 뭐가 문제라서 신고를 한 건지에 대한 이유를 알려달라, 그러면 내가 다 증명을 하겠다라고 너무 답답한 나머지 그렇게 썼거든요. 근데 그것도 역시 답이 없어. 하, 진짜 유튜브 지원팀이 따로 있어요. 서포트팀이라고 메일 주소도 따로 있고, 그래서 거기에 연락을 해가지고 뭐 신고한 쪽이 어딘지 확실히 알 수가 있겠냐, 아니면 정부 기관에서 차단을 한 거면 이유를 얘기를 해야지 내가 반박할 수 있지 않느냐, 그거에 대해서 토로를 했는데 돌아온 답변은 우리도 그걸 알 수 없다, 말해줄 수 없다 라는 답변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로 오만 가지 방향으로 가지를 틀어서 다 질문을 했는데 돌아오는 답변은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의 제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것도 한 번뿐이고 <laughs> 내가 헛다리를 짚은 걸 수도 있잖아요. 이의 제기를 할 때 이유가 워낙 많을 텐데 신고에 대한 그 원인 같은 게 되게 많을 거잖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다 알고 다 증명을 해내냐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이번에도 눈물을 꾹 참고 그것마저도 감안해서 더 이상 이만큼 조심할 수가 없다 라는 마인드로 이번에 아예 영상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요건데 대표님이랑 같이 인터뷰까지 했었던 영상이죠. 얘네가 가장 압도적으로 뾰족하게 <laughs> 생겼고요. 굉장히 더 무섭게 느끼고 너무 신기하게 느껴서 또 클릭해서 들어오시기도 했는데 간단하게 추려서 왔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이고 안전하게 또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세게 근데 그것도 차단당함. 세 번째 차단. 근데 그거는 좀 버티다가 차단을 당하더라고요. 그 웃긴 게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보통은 뭐 한 삼, 사일 만에 그렇게 연락이 왔었는데 이거는 일주일인가 이주일도 더 지난 다음인가 그때쯤에 차단을 당했다고 메일이 오더라고요. 진짜 사실은 첫 영상부터 타격이 너무 크죠. 저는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특히나 요즘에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는 컨텐츠마다 요런 꼴이 나니까 지금 같이 하고 있는 브랜드도 분노가 차올라가지고 거기 법무팀이랑 같이 이제 얘기를 해서 유튜브 본사 쪽으로 계속 컨택을 하고가 있어요. 해결이 잘 됐으면 좋겠고 이런 일이 종종 있대요. 제가 좀 알아봤어요. 경쟁사가 있잖아요. 라이벌 관계 회사가 돈을 받고 신고를 하는 사람을 이렇게 또 이렇게 고용을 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거죠. 왜냐면 제가 만든 영상 속 제품은 신생 브랜드고 신박한 어디서 볼 수 없는 사실 제품이거든요. 현존하는 트러블 패치 중에서 굉장히 독보적인 위치라고 생각을 했는데 유튜브에 노출이 좀 크게 되자마자 신고를 계속해서 먹는다는 게 저는 좀 이해가 가지가 않거든요. 아, 그걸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만약에 이 영상도 진짜 똑같이 신고를 하시면 정말 역으로 신고하신 분 법적 제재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자제하세요. 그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stop it. 제발 그만해. 열받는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요. 제가 오기로라도 더 준비를 했었던 여러분들이 또 언제 해요, 또 언제 해요 라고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사 차 마켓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계속 똑같은 제품을 소개하면 좀 지루하실까봐 이번에 살짝 제품을 꼬아서도 준비를 했고요. 실험 영상도 좀 준비를 했어요. <laughs> 이 마그네슘 트러블 패치는 특허받은 기술로 이온화라는 특징을 이용해서 의료 기술에도 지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마그네슘이 맞닿은 피부 표면에 자극을 줘가지고 자체적으로 피부가 조금 회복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인체에 이미 있는 성분 그리고 무해하다 보니까 약간 피부 속에 침투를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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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을 주면은 그냥 물속에 이렇게 딱 넣었을 때 기포가 이렇게 막 발생하잖아요. 이게 바로 마그네슘에서 발생하는 이온화라는 과정인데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줘서 피부 주변에 건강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피부와 맞닿는 표면이 굉장히 뾰족하게 생겼거든요. 이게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피부 속에 막 상처가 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 음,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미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고 사용을 하셔서 간증이 되어 있죠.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시중에 있는 다른 제품들처럼 직접 침투를 흉내만 내는 그런 거랑은 다르게 정말 표피층 아래로 이렇게 자극을 줍니다. 직접 붙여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뾰족한데 따끔하고 딱딱해가지고 바늘이 연상이 되는데 이제 바늘이라고 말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니들이라고 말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표현을 더 이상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아무튼 뭐 뾰족하게 생겼어요. 돌기같이 뾰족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붙인 다음에 손가락이나 손톱으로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패치를 건드리잖아요. 그러면은 따끔따끔따끔 합니다. 근데 이게 아파 이게 아니고 그냥 계속 약간 약간 계속 터치하게 되는 정도의 그런 느낌 있죠. 진짜 이렇게 특허받은 신제품들은 항상 출시를 할 때 항상 이렇게 고통을 받는 건가 싶기도 하고. 제가 준비했었던 기존 마켓은 요거 두 개였거든요. 넓은 범위에 더 깊숙하게 자극을 줄 수 있는 레드 패치. 요거는 이제 내용물이 열두 개가 들어있고 요거를 원 플러스 원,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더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를 한 버전. 원래 나도 오리지널 사이즈. 좀 작은데 스팟 스팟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원나잇 트러블 패치. 요것도 열두 개가 안에 들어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원 플러스 원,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할인해서 더 챙겨드리는 거거든요. 항상 이렇게만 준비했었는데 이번엔 조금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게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세 번째 구성도 준비를 했거든요. 뭐냐면 짠! Facial Multi-Care for Skin Trouble Solution. 그래서 전방위 트러블이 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왜냐면 패치도 레드 패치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고 되게 넓어서 저처럼 약간 라인으로 난단 말이에요. 별자리 그리듯이 조그맣게 뾰루지처럼 하나 뿅 이렇게 나는 게 아니고 되게 큰 화농성 트러블 하나 이렇게 나고 그 밑에 또 다닥다닥 이렇게 더 나고, 제가 이번에 임신하고 나서 사실 트러블이 엄청 심해졌었어요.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왜냐면 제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서 피부 관리를 할 겨를도 없었거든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 한 번 하고 로션 한 번 바르고 계속 누워있었던 게 다예요. 쌩얼이라서 계속 손으로 막 얼굴 막 문대고 만지면서 막 풀어대고 막 이러니까 원래 나던 것보다 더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마 라인에도 평생 안 나던 트러블이 막 다닥다닥 나가지고 거기 때도 좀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 얘는 패치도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길쭉한 나비 모양처럼 나비존에 붙일 만한 그런 사이즈로 나서 라인형으로 나는 트러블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한 번에 세네 개의 트러블을 잠재울 수 있는 그런, 그래서 패치는 네 개가 들어있고 안에 진정용 시트 마스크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전반적으로 피부 전체를 더 빠르게 진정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거죠. 같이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얘도 패치 네 개가 들어있고 시트 마스크 두 개가 들어있는 요 하나의 제품을 원 플러스 원 그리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할인을 더해서 드릴 겁니다. 근데 요렇게만 드리면 마스크 두 개만 있을 땐 아쉽잖아요. 그리고 요것만 구매하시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 레드 패치랑 원나잇 패치를 또 사랑하시는 분들은 또 그것도 구매를 하실 거고, 그러면 그거에도 시트 마스크를 쓰고 싶으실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 안에 들어있는 진정 마스크 그리고 기능적으로 미백에 도움을 주는 마스크 요거 랜덤으로 해서 세 개씩 세 장을 더 추가로 보내드릴 겁니다. 요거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요. 사실 저처럼 이렇게 범위성으로 트러블이 나는 분들은 하나하나 쓰는 게 너무 금방금방 소진이 되거든요. 그래서 더 금방 진정될 수 있게 도와주는 이런 서브 마스크 제품이랑 기존 것보다 더 넓고 흡수가 잘 될 수 있는 패치를 같이 여기다 넣어가지고 구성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패치 자체도 가만히 자세히 보면은 기존 패치랑 되게 다른 게 구멍이 똥똥똥똥 다 뚫려 있어요. 자극을 주는 그 마그네슘 부위에는 위에 덮는 게 하나도 없고 가장자리에만 이렇게 스티커가 남아있어가지고 원래 맨살에 붙여야지 더 잘 붙거든요. 이렇게 붙이고 앰플이라든지 아니면 진정 마스크 시트를 올렸을 때 유효 성분들이 여기를 다 뚫고서 안에 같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더 빠른 진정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된 거예요. 물론 접착성은 좀 떨어지죠. 액체가 같이 이렇게 주입이 되면 금방 뜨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잠잘 때 정말 조심하게 자야 되는 특징이 있기는 해요. 아니면 낮에 집에 혼자 있을 때 그냥 홈 케어 하듯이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이렇게 딱 붙이고 계속 이렇게 톡톡톡톡톡 붙이고 확인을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그것도 좋겠죠. 그래서 저도 지금 막 이렇게 일어났었는데 굉장히 많이 진정이 됐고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건 또 그쪽에서 자랑을 한번 해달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제가 자랑을 같이 해드리는데, 또 외국의 또 글로벌한 뷰티 브랜드, 그리고 어, 이쪽 우리나라의 대웅제약이라는 곳이랑 그 특허받은 기술력을 인정을 하고 기술협약을 체결을 했대요. 제휴를 맺은 거죠. 스노우투 플러스 여기서 만드는 제조한 제품을 가지고 그쪽에서도 판매를 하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대웅제약에서 출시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지덤 니들케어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요. 똑같거든요. 여기 있는 제품이랑 여기서 만든 거예요. 제조사가 이 스노우투 플러스예요. 올리브영에서도 이지덤 니들케어라는 걸로 판매가 되고 있고, 에이씨 마그네슘 패치라는 것도 올리브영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똑같은 제품이거든요. 여기 제품인데 이름만 살짝 다르게 해가지고 다른 브랜드에도 이걸 팔 수 있게끔 제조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마켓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오일까지 일, 이, 삼, 사, 오 이번에 오 일 동안 진행을 합니다. 오 일 동안에 구매해주신 분들의 한정을 해가지고 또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뭐 임의도 두 개씩, 네 개씩, 여섯 개씩 더블로 가져가시는 거지만 인스타 스토리에 요렇게 요렇게 쓰셔가지고 구매 인증을 해주시면 에이씨 마그네슘 패치 열 분, 그리고 이지덤 니들케어 열 분, 총 스무 분한테 패치 보내드릴 겁니다. 기왕이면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렇게 제가 요새 겪고 있는 고민과 스트레스 여러분들한테도 공유를 하면서 유튜브의 이 답답한 일처리 면모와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오기로 열받아서 준비한 사 차 마켓까지 여러분한테 또 속 시원히 토크로 풀어봤는데요. 재미있게 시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일이 언제든지 유튜브를 하신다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안녕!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 아 맞다. 그리고 오늘 머리도 시커매가지고 이 입술색이 훨씬 더 화사해진 것 같은데 오늘 바른 립스틱 살짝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받았거든요. 입생로랑에서 워터 스테인 글로우 이공사 번 요거 디올루즈 구백구십구 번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요거 크게 바르고 요거 안쪽에다 바르고.